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호입니다. 아, 오늘도 우리 날마다 기막힌 새벽 기억하고 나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어, 오늘은 에스겔 오 장 팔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에스겔 오 장 팔 절에서 십이 절. 어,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 곧 내가 너를 치며 이방인의 목전에서 너에게 벌을 내리되 네 모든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내가 전무후무하게 네게 내릴지라. 그리한즉 네 가운데에서 아버지가 아들을 잡아먹고 아들이 그 아버지를 잡아먹으리라. 내가 벌을 네게 내리고 너희 중에 남은 자를 다 사방에 흩으리라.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모든 미운 물건과 모든 가증한 일로 내 성소를 더럽혔은즉 나도 너를 아끼지 아니하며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고 미약하게 하리니 너희 가운데에서 삼분의 일은 전염병으로 죽으며 기근으로 멸망할 것이요 삼분의 일은 너희 사방에서 칼에 엎드러질 것이요 삼분의 일은 내가 사방에 흩어버리고 또 그 뒤를 따라 가며 칼을 빼리라. 어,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우리가 늘 상상하는 하나님의 모습이 있지요. 사랑의 하나님, 인자하신 하나님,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이게 우리가 상상하는 하나님의 모습이고 그리고 사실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 속에서 보여지는 하나님의 모습은 무척 당황스럽습니다. 저는 사실 오늘 이 본문을 놓고 며칠을 고민을 했습니다. 이 본문을 가지고 어떻게 설교를 해야 할까? 어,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하나님의 진노, 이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아는데 이렇게까지 진노하시는가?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무서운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 이 말씀을 가지고 설교한다는 게 두려웠습니다. 꽤 여러 날 생각하고 고민하고 기도하면서 설교할 방법을 찾았습니다. 아, 보통 화가 나신 게 아니네요. 진노하시는 하나님이신데요. 긍휼 없는 심판을 하나님이 말씀하셔요. 말하기도 무섭네요. 아버지가 아들을 잡아먹고 자식이 아버지를 잡아먹고 전염병으로 죽고 남은 자들은 사방으로 흩고 내가 긍휼을 베풀지 않겠다라고 하는 아주 무서운, 하나님이 무서워도 이렇게까지 무서운가 상상도 해본 적이 없는 그런 말씀입니다.
아, 예, 산이 높으면 골짜기도 깊다라는 말씀이, 말이 있죠. 여러분, 골짜기가 깊다는 뜻은 산이 높다는 뜻이 되기도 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이렇게 무서운 하나님, 이렇게 분노하시는 하나님, 그 끝없는 무서운 분노를 가지신 그 뒤끝을 보니까 높으신 산, 하나님의 사랑이 그만큼 깊으시구나. 하나님의 사랑의 높이가 깊으니까 분노의 골짜기도 그만큼 깊으신 것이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지 않으시면 분노와 진노의 깊이도 그렇게 깊지 않으실 거예요. 별로 기대하지 않으시니까, 사랑하지 않으시니까, 나도 너한테 별로 관심 없다 그러실 테니까, 상처도 별로 받지 않으실 터이니까 분노의 골짜기가 깊지 않으실 텐데, 이렇게 분노의 골짜기가 깊으시다는 것을 이렇게 보면서, 아, 하나님의 사랑의 산 높이가 높으시구나. 그래서 이렇게 분노하시는 거구나. 그래서 이렇게 진노하시는구나 하면서 역설적으로, 역설적으로 이 무서운 하나님의 진노와 하나님의 분노, 긍휼 없는 심판을 보면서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사랑의 깊이를 역설적으로 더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예. 그러면서 생각을 했어요. 하나님이 우리의 죄 때문에 이렇게 진노하셨는데 우리의 죄가 얼마나 크면, 얼마나 하나님께 아픔을 주었으면 이렇게까지 진노하실까 하는 생각을 했는데, 우리가 읽지 않은 본문 앞에 보면 에스겔이 본 환상 중에 또 이런 것이 있어요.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칼을 잘 갈아가지고 머리털을 베고 모든 털을 다 베라고, 그리고 그것을 저울에 달으라고, 그리고 불로 태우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여러분, 그게 뭔가 하면 우리의 죄가 머리털보다도 많다는 거거든요. 우리의 죄가 머리털보다도 많아요. 셀 수 없는 머리카락, 우리의 온몸에 있는 털보다 더 많은 죄들, 그런 죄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이 앞에서도 또 말씀하세요. 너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너희들의 죄가 이방인보다도 더 크다. 이방인들보다도 네가 너를 다, 나를 더 멸시하고 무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려 하지 않는다. 그래서 진노하시는 모습이 보여져 있습니다. 그만큼 머리털보다도 많은 죄, 이방인보다도 더 못한 삶을 사는 우리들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가 여기까지 이르셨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런데요, 우리는 우리의 죄에 대해서 얼만큼 심각하게 느끼며 살아갈까요?
성경에 보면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하는 말씀이 있죠. 하나님이 하늘 위에서 하나님을 말씀대로 살려고 선을 행하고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이 있는가를 살펴보니까 하나도 없다 하는 말씀이 있거든요. 시편에도 보면 하나도 없다. 그때 저는 좀 당황했어요. 하나님이 나는 좀 좋게 보지 않으실까? 나 별로 크게 죄 짓지 않았는데 그래도 김 목사 하나는 괜찮아. 이러실 마음의 기도가 있었는데, 기대가 있었는데 하나님은 단호하게 하나도 없구나. 그럼 저도 거기에 들, 그 속에 드는 거잖아요. 하나도 없는 죄인 중에 하나님을 실망시키고. 그런데 우리는 우리를 어떻게 인식해요? 내가 무슨 그렇게 허물이 있나? 내가 무슨 그렇게 죄가 있나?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께 지은 죄가 머리털보다도 많다고, 저울에 달아보라고, 거기 그것을 불태우라고, 그 속에서 불이 나와 너희를 사를 거라고, 이런 말씀을 하실 때 우리는 우리의 죄에 대해서 얼마나 둔감한 삶을 사는가, 우리는 우리가 의인인 것처럼 착각하면서 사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또 말씀을 읽으면서 생각한 것이 있었어요. 그러면 우리는 다 죽었어야 되잖아요. 하나님이 이렇게 진노하셨기 때문에 멸절했어야 되잖아요. 사실 그럴 위기가 몇 번 있었죠. 첫 번째가 노아의 홍수 아닙니까? 다 진멸하다시피 했는데 결국 또 하나님 살려주시고 이만큼 또 번성하게 하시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우리의 죄 때문에 다 죽어 마땅하고 멸절되고 진멸되고 했어야 할 사람들인데 하나님이 우리를 또 용서해 주시고 또 기회를 주시는데 이렇게 깊은 분노를 이기실 만큼 우리를 용서해 주시기 위하여 하나님이 치르신 대가가, 아, 그래서 십자가구나. 그래서 십자가구나. 이 깊은 골과 같은 이 무서운 진노에서 우리를 건지시기 위하여 하나님이 대, 지불하신 대가가 십자가일 수밖에 없었구나. 우리의 죄가 어지간해야죠. 우리의 허물이 어지간해야죠. 웬만해야 우리를 용서하시죠. 근데 하나님이 십자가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우리의 죄값을 치러주셨기 때문에 그 엄청난 진노의 대상이었던 우리들을 하나님이 용서하시는 일에 대해서 사탄이 송사도 못하고 사탄이 아무 소리도 못하고 승복하고 받아들여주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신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 성경을 보면 이제 보통 사람들과 하나님이 크게 쓰임받은 사람의 차이가 있더라고요. 어, 보통 사람들은 남의 죄에 대해서는 민감해요. 그러나 자기 죄에 대해서는 둔감해요. 남의 죄에 대해서는 철저해요. 근데 자기의 죄에 대해서는 관대해요. 어떤 잘못을 했을 때 남이 잘못하면 사람이 그럴 수 있느냐고 난리를 쳐요.
그런데 똑같은 죄를 자기가 지으면 사람이 그럴 수도 있지 뭘 그러냐고 이렇게 넘어가요. 근데 하나님을, 하나님께 인정받는 사람들의 특징은 뭔가 하면 이게 좀 바뀌어요. 남의 죄에 대해서는 도리어 조금 너그러워요. 사람이 그럴 수도 있지. 다시 안 그러면 돼. 나는 너보다 더 했어. 이렇게 얘기해요. 그리고 자기 죄에 대해서는 철저해요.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누가 나를 이 사망의 몸에서 건져내랴. 내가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그리고 한탄하잖아요. 그리고 사도 바울 같은 경우 또 고백하잖아요. 나는 죄인 중에 괴순이라. 저는 오늘 하나님의 진노를 보면서 놀랐습니다. 나는 내가 그렇게 죄인인 줄 몰랐다. 난 내가 괜찮은 줄 알았다. 의인인 줄 알았다. 그런데 하나님은 내 죄 때문에 이렇게 진노하시는구나. 그리고 이 진노의 자식을 용서하시고 구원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의 대가를 지불하셔야만 됐었구나 하는 생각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는데, 우리 사랑하는 날기새 가족 여러분, 오늘 에스겔서를 읽으면서 머리털보다도 더 많은 우리의 죄와 허물을 깨닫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서해 주시기 위하여 십자가의 대가를 지불하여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속죄의 은총을 다시 한번 생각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지내는 우리 날기새 가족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이 참 무서웠습니다. 잊고 살았던 하나님의 분노, 하나님의 진노, 새까맣게 잊고 살았습니다. 난 그래도 그 정도는 아니다 라고 생각하고 내가 의인인 것처럼 죄 많지 않은 것처럼 착각하고 살았는데 오늘 하나님의 진노하심과 분노하심에 놀랍니다. 나 아닌 다른 사람의 죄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나도 그 속에 있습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하늘에서 하나님이 선을 행하고 하나님의 법대로 지키며 사는 사람이 있는가 볼 때 하나도 없다고 탄식했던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머리털보다도 더 많은 죄, 이방인보다도 못한 삶을 산 우리들 때문에 하나님이 진노하고 분노하셨던 것, 그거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받아들이게 하시고 그 때문에 십자가 지신 예수님의 속죄를 다시 한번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이키는 한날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끔찍한 하나님의 분노와 진노를 보면서 어떻게 하나님이 저러실 수가 있나 이런 마음 가질 수 있는데, 여러분, 우리가 양심 없는 겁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지신 하나님이 그렇게까지 분노하실 만큼 우리의 죄가 크고 많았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되는 오늘날이 아닌가 싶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엎드릴 수 있는 은혜의 한 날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내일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